무언가를 시작하려면 말하는 것을 멈추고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월트 디즈니. 너무 생각만 하지 마시고 그것에 대해 말하는데 시간을 낭비하지도 마시고 행여 결과가 잘못되면 어떡할지에 대해서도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시작하세요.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는 주된 이유는 우리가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는 동안 우리는 스스로를 억누르고 시작하지 않을 수백만 가지의 변명을 찾는 데 능숙해지겠죠. 만약 우리가 생각하는데 시간을 허비하지 않고 더 많이 행동한다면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떤 모습으로 보이게 될까요? 심지어 우리가 두려워하던 그 일을 시작해서 실패하거나 또 다른 일을 시작해서 다시 실패한다면 그것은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실패를 통해 많은 것을 배웠기 때문에 이제 성공할 준비가 된 것일까요? 저는 감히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 부디 그냥 시작하시고 그만 말하시고 실패하고 넘어지더라도 다시 일어서서 도전해보시면 어떨까요?